할렐루야.
아멘.
오늘 우리 연선 증경 총회장님 이렇게 하나님 교회를 오늘까지 충성되이 받들어오는 중에 우리 능력교회가 이렇게 아름다운, 너무 아름다운 위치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오픈하고 또 예배 드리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멘. 아멘.
이곳에 이제 이름 그대로 하나님의 능력이 폭발할 것입니다.
아멘.
또 우리 증경 총회장님으로서 또 우리 많은 제자들을 양성하고 또 수많은 여선지자들을 양성할 수 있게 하나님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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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이제 오늘은 우리 능력교회가 한국과 또 내일은 세계로 지경이 넓어지고 또 온 세계 만민들을 목장으로 삼아서 크게 역사할 줄 믿습니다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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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우리 대표 총재님 또 우리 귀한 강목사님 통해서 하나님 또 많은 여러 가지 신학교, 목회, 선교단체, 또 우리 지신협, 또 여러 많은 또 관계된 채널들이 이제 힘차게 전진하는 그런 또 계기가 될 것입니다.
아멘. 아멘. 아멘.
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아멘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우리 능력선교교회가 이곳에 이제 성전 이전 감사 예배를 앞두고 있는데요. 우리 지선협 또 합동연합총회 대표 고문이신 우리 피종진 목사님 일일 부흥성회로 초청성회로 오늘 이렇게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. 또 11월 달에 잘 준비해서 또 우리 총회 주관으로 우리 대표 고문 목사님 모시고 또 이 지역 일대를 한번 잠자는 영혼들을 깨우는 축복 성회를 한번 또 기획하고 있습니다. 아무쪼록 우리 합동연합총회 증경총회장님 파란만장한 목회 인생 가운데 이렇게 또 하나님께서 아주 좋은 이제 성전 이전으로 화답을 해주셨습니다. 배후에서 우리 또 임세현 총회장님이나 이호성 교수님이나 또 많은 우리 지선협 합동연합총회 지도자들께서 같이 관심 가져주시고 기도한 덕분으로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바빠서 못 오는 분들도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도 힘을 내시고 우리가 더 민족과 세계 열방을 깨울 수 있는 우리 총회와 우리 지선협 또 모든 기관 사역들이 될 것을 믿습니다.
아멘.
예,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됐어.
예.